안녕하세요. 개두한입니다. 오늘은 인천 무의도 하나개 해수욕장 수중회로 왔습니다. 해루질 장비가 서치, 조가통, 족대, 헤드랜턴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. 해루질 스타트 해볼게요. 골뱅인가? 골뱅이는 엄청 크네요. 또 골뱅이죠, 골뱅이. 이것도 골뱅인데 크기가 어마어마하네요. 그래도 골뱅이 엄청 크네. 골뱅인데 또. 어? 이게 또 이거 골뱅이 같은데? 골뱅이네. 어? 골뱅이다. 골뱅인데 이거 크네. 골뱅이만 있네. 야, 이거 뭐야. 완전히 대물인데? 잠깐만요. 학꽁치, 학꽁치. 학꽁치가 얼마나 하냐면 이거 한 40cm 돼 보이는데? 학꽁치. 와, 근데 엄청 크네. 학꽁치가. 저게 지금 보니까 한 50cm는 될 것 같은데. 학꽁치. 꽃게인데? 꽃게인데, 꽃게. 꽃게인데 어쩔 수 없어요. 보내줘야 돼요. 금어기라. 한 마리 갔어, 한 마리. 저거 누가 잡을 수도 있는데 잡으면 안 돼요. 금어기 때. 큰일 납니다. 해무 꼈다, 해무.
지금 해먹 껴가지고 너무 많이 나와 있는데 하나게. 이래서 상키쌤을 켜야 돼. 아무것도 안 보이지 앞에. 갑자기 해무가 끼니까 간조 시간이 됐는데 길이 안 보이면 큰일 나는 거지. 어? 골뱅이다, 골뱅이. 오, 이거 크다. 가다가 강소라라도 잡았으면 좋겠는데 없을 것 같은데. 해로 마치고 철수하겠습니다. 이게 오늘의 조과입니다. 일단 해로 마치고 철수하겠습니다. 좋은 밤 보내세요.